하늘이 전부 어, 파란색으로 구름이 거의 구름 한 점 없는 것 같아요. 뭐 물론 저쪽에 먹구름이 좀 있는 쪽도 있는데 어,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. 어, 나무도 비를 맞아가지고 어, 빛과 같이 어, 자생하고 계속해서 어, 정말 오래, 오래도록 살죠, 나무가. 예. 그런 것처럼 어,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가지고 저는 그렇게 사, 생각을 합니다. 양당 자체가 뭔가 문제가 있다. 그러면 뭐 사전에 이미 어떠한 시스템을 잘 마련을 해가지고 아닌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커트를 치고 그렇게 가면 되는 건데, 양당 전체가 뭐 국민의힘이든 민주당이든 뭐 조국혁신당이든 개혁신당이든 뭐 진보당이든 뭐 여러 가지 뭐 모든 예, 모든 당에서 기본소득당 뭐 이런 당도 모든 당에서 마찬가지로 문제가 있어가지고 어떠한 벌금을 물고 뭐 과태를, 과태료를 뭐 한 사람, 유죄 처리가 된 사람 상당히 많거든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저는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어, 지금의 비상계엄이라는 부분 때문에 솔직히 인수인계를 잘 거치고 그렇게 했다면은 좀 더 국민들이 안정화될 수가 있었을 텐데, 인수인계도 아무것도 안 되고 어, 좀 실질적으로 완전히 처음부터 하는 뭐 그런 상황이라서 제가 어제 지 세븐 그 부분에서 이제 뭐 참석을 하긴 하겠지만 솔직히 좀 힘들 거예요. 어떠한 뭐 국무총리든 뭐 이 지금 전 지금의 장관들 자체가 다 윤석열 계통에서 있는 장관들 계통이라서 이게 이재명 대통령이 하는 거에 있어 가지고는 뭐가 됐든 좀 문제점이 많을 겁니다. 그래서 지금 당장 뭐 미국이랑 어떻게 우리가 잘 이렇게 협상을 한다, 솔직히 좀 많이 힘들 거예요. 그래서 어, 이거는 뭐 실망할 수가 없는 거고, 그 사람들이 그렇게 만든 거를 가-, 가지고 지금부터 만들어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고, 국민의힘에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티케이 쪽에서 성땡땡이 됐죠. 예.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윤석열 계통의 그 사람들이 됐다는 것밖에 안 돼요. 그래서 김용태가 아무리 뭐 김민석을 가지고 뭐 총리 후보 뭐 지금 그 문제로 계속해서 말을 하고 있는데 그거 아무 필요 없어요. 예. 그거는 단지 자기들이 소수당이고 지금 뭐 할 게 없거든요. 그러면 오히려 어 협치를 먼저 하려고 했던 그 부분을 가지고 국민의힘에서 먼저 이렇게 했어야 됐는데 아무튼 좀 아쉽습니다. 예, 아쉽고 어, 여러 가지 뭐 문제점들이 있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이준석 보세요. 이준석도 뭐 법카 썼다고 뭐, 뭐 그렇게 아무리 뭐 나와도 그 장관 하잖아요. <laughs> 위원장 하잖아요. 다 똑같아요. 그러니까 사전에 뭔가 뭐 확실하게 시스템을 만들어서 우리나라가 구조적으로 정말 뭐 그렇게 확실하게 하지 않는 이상은 양당 전체에 뭐 문제 있는 사람은 공직선거든 정치 자금이든 뭐 횡령이든 비임이든 하여튼 많은 문제점 많습니다, 사람들. 그렇기 때문에 그 문제점을 가지고 확실하게 하려면은 우리나라도 이제는 좀 확실하게 해야 된다. 사전에 아예 그런 사람들은 후보로 올려가지고 뭐가 될 수 없도록. 우리가 지금 하는 거는 청문회 거쳐가지고 거기서 이제 의원들끼리 얘기하면서 서로 간에 증거 따지고 아니고 그다 막 이런, 이런 말을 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걸로는 좀 힘들다. 그래서 우리나라도 좀 많이 바뀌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, 한편으로는 어, 이재명 지금의 정권에서는 많이 힘들 것이다. 저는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. 제대로 된 인수가 없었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힘들 거예요. 그래서 국민들이 이거를 뭐 이 사람이 못해서 못했다 이렇게 하기보다는 조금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. 한 일 년 정도는 그래도 인수 이런 과정 다 거쳐가지고 선발이 돼야 되고, 그러면서 좀 잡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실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어, 모두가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무서워가지고.